네, 오늘의 말씀은 에스더 9장 17절에서 28절의 말씀입니다. 아달월 13일에 그 일을 행하였고 14일에 쉬며 그날에 잔치를 베풀어 즐겼고 수산에 사는 유다인들은 13일과 14일에 모였고 15일에 쉬며 이날에 잔치를 베풀어 즐긴지라. 그러므로 시골의 유다인 곧 성이 없는 고을고을에 사는 자들이 아달월 14일을 명절로 삼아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더라. 모르드개가 이 일을 기록하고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에 있는 모든 유다인에게 원근을 막론하고 글을 보내어 이르기를 한 규례를 세워 해마다 아달월 14일과 15일을 지키라. 이달 이날에 유다인들이 대적에게서 벗어나서 평안함을 얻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었으니 이 두 날을 지켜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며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 하매 유다인이 자기들이 이미 시작한 대로 또한 모르드개가 보낸 글대로 계속하여 행하였으니 곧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모든 유다인의 대적 하만이 유다인을 진멸하기를 꾀하고 부르 곧 제비를 뽑아 그들을 죽이려고 멸하려 하였으나 에스더가 왕 앞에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왕이 조서를 내려 하만이 유다인을 해하려던 악한 꾀를 그의 머리에 돌려보내어 하만과 그의 여러 아들들을 나무에 달게 하였으므로 무리가 부르의 이름을 따라 이 두 날을 부림이라 하고 유다인이 이 글의 모든 말과 이 일에 보고당한 것으로 말미암아 뜻을 정하고 자기들과 자손과 자기들과 화합한 자들이 해마다 그 기록하고 정해놓은 때 이 두 날을 이어서 지켜 폐하지 아니하기로 작정하고 각 지방 각 읍 각 집에서 대대로 이 두 날을 기념하여 지키되 이 부림일을 유다인 중에서 폐하지 않게 하고 그들의 후손들이 계속해서 기념하게 하였더라. 아멘. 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부림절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도 기쁨의 날, 하나님 구원받은 날에 그 은혜를 늘 기억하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유다 민족들이 대적들을 이제 도륙하고 죽음의 위기에서 건짐을 받은 그 날을 기뻐하고 그것을 기뻐하고 잔치를 했습니다. 각 지방에서는 13일에 죽이고 14일에 잔치를 베풀었고요. 수산성에 있는 사람들은 13일과 14일에 그 대적들을 죽이고 15일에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이 구원의 기쁨을 즐기는 잔치였던 것이죠. 에스더의 말씀에 보면 유독 잔치가 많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1장의 전국적인 잔치, 우리 지난주에 나눴던 것처럼 그리스로 나가기 전에, 출정하기 전에 전국적인 187일간의 잔치가 소개되고 있고요. 2장에는 에스더가 왕후가 되어서 또 이루어졌던 전국적인 잔치가 또 소개되었습니다. 또 5장에 보면 에스더가 왕과 하만을 위한 잔치, 준비했던 잔치가 소개되었고, 또 이 9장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받은 그 날을, 대적으로부터 그 위협으로부터 구원받은 날을 기념하는 잔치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세상에는 참 많은 잔치들이 있죠. 여러 가지 이런 잔치, 이런 축제, 이런 시상식들, 이런 화려함을 따라 화려함으로 본다면 정말 세상에 화려한 잔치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오늘 그 에스더의 말씀에도 보면 그 첫 번째 잔치가 가장 화려했죠. 187일간의 그 화려한 잔치. 하지만 이 마지막 잔치는 이 유다인들끼리 서로 시골에서 서로 서로 잔치하면서 있는 것으로 서로 나눠 먹고 또 서로 선물을 주고받고 예물을 주고 그랬던 잔치니까 가장 소박한 잔치였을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우리 백성들에게는 이 세상의 화려한 잔치보다 이 구원의 기쁨을 서로 누르는 이 잔치가 더 기쁨의 잔치고 더 큰 그런 은혜의 잔치가 되었을 겁니다. 우리도 살다 보면 세상의 화려한 잔치들, 세상에 많은 것들이 있죠. 축제들이 있고 무슨 무슨 축제, 무슨 축제, 영화제도 있고 여러 가지도 있지만 그런 화려함을, 그런 잔치들보다 구원받은 그 기쁨을 우리가 감사하는 그 잔치, 그것을 더 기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예전에 제가 결혼식들을 이렇게 많이 다녀보는데요. 정말 유명한 아주 성대하게 유명한 사람들 다 부르고 유명 가수가 나와서 축가를 부르고 그런 결혼식보다 신랑 친구들이 축가를 부르는데 노래는 잘 못하는데 정말 진심으로 진정 있는 그런 축복을 하는 잔치가 더 마음에 와닿았던 적이 있었습니다. 이제 그게 더 큰 의미가 있는 거죠. 돈을 많이 들이고 화려한 것보다 정말 진심이 들어있고 진정한 그 기쁨을 서로 나누고 축복을 나누는 그 잔치가 어떻게 보면 더 진짜 잔치라는 것이죠. 우리도 세상의 화려함에 그 화려한 잔치, 화려함에 우리가 현혹되지 말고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 또 그 구원의 기쁨을 기뻐하는 것이 더 귀한 우리의 기쁨이다라는 걸 우리가 늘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주일 예배는 정말 잔치 같은 거죠. 우리의 구원을 늘 기뻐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그런 잔치 같은 날이 바로 주일 예배의 날입니다. 그러니 늘 우리가 예배도 기쁨으로 서로 또 즐기고 감사하고 찬양하고 또 서로 축복하는 그런 귀한 잔치 같은 우리 주일 늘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이제 부림절이라는 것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키게 되었는데요. 사실 원래 시골 유다인들이 19절에 보면 고을고을마다 이 14일을 정해서 잔치를 베풀고 예물을 주던 날이 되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13일이 원래 그 이제 진멸하던 날이고 14일, 15일 이틀을 정해가지고 부림절을 지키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도 13일에는 에스더가 했던 그 금식을 하고요. 14일, 15일에는 예배드리고 잔치를 하면서 서로 축복하고 또 서로 예물을 주고받고 그렇게 합니다. 그런데 그것을 이제 모르드개가 이제 그걸 이제 공표를 한 거죠. 이제 유다의 명절로 이제 앞으로 대대로 해마다 이제 지켜라라고 하면서 이틀 동안 지키는데요. 잔치와 또 즐기는 것과 예물을 주고받는 것, 그 하던 모습들을 그대로 명하고 난 뒤에 하나를 더 추구합니다. 22절에 보면 가난한 자들을 구제해라 라고 그 명령을 하나를 더 넣습니다. 그러니까 기쁨을 우리가 서로서로 나누지만 모든 사람이 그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가난한 자들까지도 돌보아 주어야 한다라는 그 마음을 이제 그 명령을 했던 것이죠. 우리도 이 구원의 기쁨 우리만 누릴 것이 아니라 나눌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 늘 기뻐하고 찬양하고 해야 되지만 서로 그 기쁨을 우리 안에도 서로 축복해야 하지만 또 그 복음을, 그 구원의 기쁨을 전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오늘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도 늘 기뻐하는 구원의 기쁨을 늘 잃지 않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감사하는 축제 같은 그런 예배, 또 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기쁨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또 우리뿐만 아니라 이 구원의 기쁨을 나눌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 가난한 자들을 구제할 뿐만 아니라 또 복음을 모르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그 구원을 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또 오늘 목요일인데 우리 자녀들, 우리 교회 학교 아이들이 그런 사명을 잘 감당하는 우리 아이들로 잘 자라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슬픔의 날이 기쁨의 날이 되었고 그 두려움의 날이 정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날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림절이라는 명절을 지키게 되었습니다. 그 부림절은 구원받은, 정말 죽음에서부터 건짐을 받은 그 은혜에 감사하고 또 서로를 축복하고 또 예물을 주고받으며 또 가난한 자를 도우며 그 기쁨을 나누고 또 즐겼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그 구원의 기쁨을 하나님 늘 기억하며 늘 감사하고 그것을 나누며 축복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 때마다 그 기쁨이 늘 가득하게 하여 주시고 또 그 복음의 또 그 구원의 그 은혜를 또 전할 수 있는 우리의 모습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만 누릴 것이 아니라 그 구원을 전하여 또 많은 사람들이 구원의 그 은혜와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자녀들도 하나님 세상의 그 화려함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은혜 안에 그 기쁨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늘 깨닫고 그 은혜를 따라 살아가는 우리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며 또 어느 자리에서나 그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것들을 보여주며 살아가는 귀한 우리의 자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